샘소나이트에서 제가 원하는 기능만 쏙쏙 담아 만든 효율성 최고 기내용 캐리어가 출시되었어요. 스톤 그레이 컬러는 베이지 한 방울 섞인 듯한 그레이 컬러의 무광이라 고급스러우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이고, 보통 캐리어는 꽁꽁 숨겨서 보관하는데 집안에 둬도 예쁩니다. 파라럭스는 프론트 오픈이 가능해서 캐리어 놓을 최소한의 공간만 있으면 되니까 면세품 정리할 때 좁은 호텔에서 정말 유용하고, 지퍼만 열어 여권, 노트북 같은 휴대용품도 쉽게 넣고 뺄 수 있어서 공항에서 사용하기 정말 편해요. 게다가 중앙 오픈까지 가능해서 공간 분리를 원하시거나 짐을 좀 더 편하게 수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도 적합합니다. 그리고 캐리어 확장까지 가능하니까 정말 알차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 캐리어 구매 시 방수 포켓이 포함된 분리 가능한 패널이 들어있는데 여행 중 욕실에 걸어두고 사용하거나 짐 쌀 때 안정적으로 짐을 고정하는 용도로도 활용 가능하고, 기내용 캐리어 기준 두 개의 큐브 파우치가 제공되는데 캐리어의 사이즈가 딱 맞아서 짐 쌀 때 최고예요. 그리고 맞춤형 핸들이라 1인치 단위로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체형에 맞게 사용 가능하고 후크가 있어 짐 들고 다니는 부담 덜어줍니다. 최신형 이중 TSA 잠금장치 사용해서 안전하고 사용하기 편한 큼직한 지퍼 사이즈까지 합격. 처음엔 디자인에 반했는데 기능까지 알차고 완벽하더라고요. 유행 안 타고 스타일, 기능 모두 챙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파라럭스 추천드립니다.